최고의 순간 과거로 타임슬립한 셰프. 최악의 폭군이자 절대미각의 왕 이연과 마주하며 목숨을 건 요리와 사랑의 게임이 시작된다. 가상역사 판타지 로코 드라마 폭군의 셰프. 드디어 모든 이야기가 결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생사의 기로 뒤엉킨 음모, 흔들리는 사랑. 과연 그녀는 미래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왕의 곁에 남아 역사를 바꿀까요? 지금부터 당신이 기다려온 최종의 미리 보기가 시작됩니다. 1막 옥에 갇힌 여인. 궁궐은 대왕 대비의 생신을 앞두고 화려했지만 안쪽은 음모와 불신으로 가득했다. 정체 모를 여인 연지영. 낯선 옷차림, 다른 시대의 말투, 기이한 조리법은 사람들의 의심을 불러일으켰다. 저 여인 귀신에 씌인 게 아니냐? 왕을 홀리려는 게 틀림없다. 결국 대신들은 그녀를 옥에 가두라 명했다. 차가운 감옥 바닥 위 지영은 홀로 무릎을 끌어안았다. 나는 잘못한 게 없어. 단지 다른 시대에서 왔을 뿐인데. 이막 풀려난 뒤 수라상. 차가운 옥의 문이 열렸다. 쇠창살 너머로 들어온 이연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따뜻했다. 풀어주어라. 이 여인은 죄가 없다. 다만 궁은 칼날 위에 서 있다. 스스로 조심하라. 사슬이 풀리는 순간 지영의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누구도 자신을 믿어주지 않는 이 낯선 세상에서 오직 그만이 그녀를 믿어주었다. 나는 미래에서 온 이방인 누구도 내 말을 믿지 않아. 하지만 그가 나를 지켜줬어. 내게 남은 건 요리뿐. 내가 가진 모든 걸 담아 그에게 보답하자. 그걸로 나의 진심을, 그리고 내가 여기 있어야 하는 이유를 보여줄 수 있을 거야. 그 길로 지영은 부엌으로 향했다. 쇠약한 몸, 아직 남은 고문 자국. 그러나 손끝은 망설이지 않았다. 그녀가 꺼내든 것은 재첩, 공기, 식초, 고운 쌀. 어릴 적 어머니에게 배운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는 음식들이었다. 솥에서 피어오르는 향기는 부엌 가득 따뜻하게 번졌다. 궁인들이 수군거렸다. 저 여인 대체 이런 음식을 어디서 배운 것이냐? 그러나 지영은 그들의 시선에 개의치 않았다. 잠시 후 이연 앞에 올려진 상. 재첩된장국, 공기밥, 식초 숭늉. 이연은 숟가락을 들며 묘한 기분을 느꼈다. 이 음식은 내 기억에도 궁궐에도 없는 맛이다. 그런데 낯설지 않구나. 국물을 들이킨 순간 이연의 눈이 살짝 흔들렸다. 마치 마음속 먼지를 씻어내는 듯하다. 지영은 고개를 숙인 채 조심스레 속삭였다. 전하를 풀어주신 은혜 저에겐 요리밖에 없습니다. 이건 그저 제 진심입니다. 그 순간 이연의 가슴 어딘가에도 알 수 없는 파문이 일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지영이 내놓은 음식은 단순한 밥상이 아니라 믿음에 대한 답례이자 살아남기 위한 다짐이었다. 삼막 천기누설.
밤은 깊어 궁궐의 등불이 하나둘 꺼져갔다. 외전의 작은 방. 초 하나가 바람에 흔들리듯 깜빡였다. 그 앞에 마주 앉은 연지영과 이헌. 상 위에는 식은 차와 남은 밥상만이 조용히 자리했다. 밖은 고요했지만 그녀의 심장은 쿵쿵 요동쳤다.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역사는 다시 흘러가 버릴 거야. 그가 죽는 걸 알고도 침묵하면 나는 그때의 나와 다를 게 없어. 나를 믿어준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인데 이제는 내가 그의 생명을 지켜야 해. 그녀는 떨리는 손을 무릎 위에 꼭 쥐었다. 전하지영의 목소리는 조심스러웠다. 제가 지금부터 드릴 말씀은 제 목숨을 걸고 하는 말씀이옵니다. 이현이 시선을 들었다. 차가운 눈빛 속에 궁금증이 번뜩였다. 사실 저는 미래에서 왔습니다. 순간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이현은 믿기 힘들다는 듯 숨을 멈췄다. 미래에서. 지영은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끄덕였다. 예. 전하의 왕위가 위험합니다. 가장 가까운 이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누가 뭐라 해도 어떤 말이 들려와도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말을 내뱉는 순간 지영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다. 이 말 한마디로 나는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 하지만 침묵은 더 큰 죄야. 그의 생명을 지켜야 해. 그것이 내가 이 시대에 온 이유니까. 이현은 잠시 말을 잃었다. 처음 만났을 때 그녀가 무심코 내뱉었던 영군이라는 호칭. 그때부터 마음속 어딘가에 맺힌 의문이 이제야 풀리는 듯했다. 그럼 우리 처음 만났을 때 나를 영군이라 부른 것도 그 때문이냐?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떨리고 있었다. 지영은 눈을 내리깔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예. 전하, 부디 제 부탁을 들어주십시오. 흔들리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것만이 전하를 살리고 역사를 지키는 길입니다. 잠시 무겁게 흐르던 침묵. 이현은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다. 내 약속하마. 나는 흔들리지 않겠다. 그러나 그대도 조심하라. 나는 그대가 더 걱정된다. 그 순간 처마 위에서 기와장이 살짝 흔들렸다. 복면을 쓴 자가 방 안의 대화를 엿듣고 있었다. 사막 은밀한 연애. 깊은 밤 제산대군 저택의 뒷마당. 대군의 측근 대신들이 하나둘 모여들었다. 문은 굳게 닫혔고 등불은 검은 보자기에 가려 희미한 불빛만 새어나왔다. 술상이 차려지고 속삭임이 오갔다. 왕은 이미 의심받고 있다. 곧 무너질 것이다. 대왕 대비의 생신날 모든 걸 뒤집을 기회가 온다. 그들의 눈빛은 불길하게 빛났다. 상자가 열렸다. 안에서 나온 것은 낡고도 끔찍한 물건, 폐비연 씨의 적삼. 핏자국은 마치 갓 묻힌 상처처럼 선명했다. 제산대군은 그 옷자락을 들어올리며 만족스럽게 웃었다. 이것만 있으면 왕은 제정신을 잃을 것이다.
그 순간 대신들이 등을 돌리면 왕위는 내 것이 된다. 옆에서 지켜보던 수건은 매서운 눈빛으로 속삭였다. 왕의 마음도 나라의 운명도 이제 우리 손안에 있지요. 천장 위 기와 틈에 몸을 숨긴 공길. 그는 손끝이 떨릴 정도로 분노를 억누르고 있었다. 이런 역모를 눈앞에서 보다니 전하께 반드시 전해야 한다. 하지만 전하가 이 사실을 알면 분노에 휘둘리진 않을까? 공길의 이마에는 땀이 맺혔다. 그의 가슴 속에는 전하를 지켜야 한다는 의무와 혹시나 왕이 무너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함께 뒤섞였다. 그의 그림자가 달빛 아래 길게 드리워졌다. 그리고 그 순간 연회의 문 안쪽에서 다시 한번 음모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다. 오막 생신잔치의 칼끝. 드디어 대왕 대비의 생신날. 궁궐은 붉은 비단과 황금빛 등불로 장식되었고 북소리와 춤사위가 어우러지며 축제의 장을 이루었다. 궁인들은 웃음을 띄었지만 대신들의 눈빛은 수상쩍게 날카로웠다. 지영은 무대 뒤에서 숨을 고르며 속삭였다. 오늘이 고비야. 역사가 바뀔 수 있는 순간. 잔치가 절정에 이르렀을 때 이연은 돌연자리에서 일어났다. 그의 손이 허리춤으로 향하는 순간 모든 시선이 멈췄다. 쾅! 날카로운 소리와 함께 칼이 뽑혀들었다. 찬란한 등불 아래 그 칼끝은 곧장 제산대군의 목에 닿았다. 과인을 능멸하고 감히 역모를 꾀하다니. 순간 잔치장은 숨소리마저 얼어붙었다. 궁녀들은 비명을 지르며 주저앉았고 대신들은 얼굴빛이 하얗게 질려 무릎을 꿇었다. 제산대군은 두 눈을 크게 뜨며 더듬거렸다. 전하, 오해이옵니다. 소신은 그저. 그러나 그의 입술은 끝내 말을 잇지 못했다. 칼끝이 조금 더 파고들자 그의 목덜미에 땀방울이 흘렀다. 그때 사람들을 헤치며 지영이 달려나왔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지만 눈빛은 단호했다. 전하, 약속을 잊으셨습니까? 그녀의 목소리는 잔치장의 모든 소리를 뚫고 울려 퍼졌다. 이연의 손은 아직 칼을 쥐고 있었지만 그 눈빛 속에서 망설임이 번졌다. 이 역적을 지금 당장 베어야 한다. 그의 분노가 폭발하려는 순간 지영은 한 걸음 더 다가섰다. 전하, 법으로 다스리셔야 합니다. 지금 분노에 휘둘리시면 그들이 바라는 대로 되는 것입니다. 잠시 숨막히는 정적. 이연의 눈빛 속에서 살기가 차츰 사라지고 대신 깊은 결심이 자리 잡았다. 그는 천천히 칼을 거두었다. 여봐라. 제산대군과 수건, 그리고 가담한 자들을 모조리 잡아들여라. 병사들이 우르르 몰려들어 역적들을 포박했다.
대신들은 겁에 질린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았고 잔치장은 순식간에 전쟁터 같은 긴장감에 휩싸였다. 지영은 두 손을 떨며 가슴을 부여잡았다. 간신히 막았어. 하지만 이제 더 큰 진실이 드러날 거야. 그리고 곧 이어질 공개신문의 소용돌이가 예고되듯 포박된 제산대군의 눈에는 섬뜩한 반항심이 이글거렸다. 육막 드러나는 진범. 며칠 뒤 궁궐 대신문. 높은 천장 아래 장검을 든 무사들이 줄지어 서 있었고 대신들은 차가운 바닥에 무릎을 꿇었다. 제산대군은 포승줄에 묶인 채 끌려 나왔다. 얼굴은 헬쑥했지만 눈빛만은 꺼지지 않았다. 전하! 그는 목소리를 높이며 울분을 토했다. 소신은 결백하옵니다. 누군가가 증거를 조작한 것이옵니다. 저 적삼 그것은 나를 모함하려는 자들의 계략일 뿐이옵니다. 대신들이 술렁였다. 몇몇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말에 동조하는 듯 보였다. 그 순간 제산대군은 마지막 희망을 본 듯 소리쳤다. 전하! 제 뒤를 캐보시면 아시게 될 것이옵니다. 저는 단지 꼭두각시에 불과하옵니다. 정적을 깨고 공길이 앞으로 나섰다. 그의 손에는 오래된 장부 한 권이 들려 있었다. 전하, 소신이 직접 목숨 걸고 얻은 증거가 있사옵니다. 그가 펼쳐 보인 것은 문초장부. 거기엔 역모 세력의 거래 내역과 함께 여러 차례 등장하는 임송재의 이름과 필체가 있었다. 공길의 목소리는 무겁고 단호했다. 이 글씨 분명 임송재의 서체와 같아옵니다. 궁궐이 술렁였다. 모두의 시선이 임송재를 향했다. 이연의 눈빛이 얼어붙었다. 송재, 네가 나를 배신했느냐? 임송재는 한참 침묵하더니 입꼬리를 올리며 냉소적으로 웃었다. 배신이라니요, 전하. 저는 그저 나라를 위해 움직였을 뿐이옵니다. 그의 목소리는 흔들림이 없었다. 강한 왕권은 결국 백성을 짓밟습니다. 전하는 절대미각을 가진 왕이라 자부하시지만 그 혀끝의 호사 뒤에서 굶주리는 백성을 보지 못하십니다. 저는 균형을 원했을 뿐입니다. 권력을 나누고 세상을 바꾸고자 했을 뿐입니다. 그의 말은 일부 대신들의 귀에 그럴듯하게 들렸다. 몇몇은 서로 눈빛을 교환하며 동요했다. 그러나 공길이 장부를 다시 들어보이며 단호히 외쳤다. 임송재, 네 궤변은 소용없다. 이 거래 내역, 이 돈의 흐름 모두 내 손에서 시작되었다는 증거다. 대신들의 동요는 점차 가라앉고 차가운 공포가 그 자리를 대신했다. 임송재의 눈빛에 순간 흔들림이 스쳤다. 이연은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났다. 눈빛은 매서웠고 목소리는 천둥처럼 울려 퍼졌다. 송재, 너를 가장 믿었기에, 너를 가장 곁에 두었기에 내가 나를 무너뜨린 것이 더욱 뼈아프구나.
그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다시 뜨며 명했다. 임송재를 비롯한 모든 역적들을 법대로 다스리라. 임송재의 얼굴에 처음으로 두려움이 번졌다. 전하, 이 길은 언젠가 후회하실 것이옵니다. 병사들이 그를 끌고 가자 대신들은 숨죽이며 땅에 엎드렸다. 궁궐의 공기는 다시 얼어붙었다. 지영은 멀찍이 서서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았다. 결국 진짜 칼끝은 가장 가까운 곳에서 왔구나. 그녀의 눈가에는 눈물이 번졌고 곧 이어질 배신의 대가를 예고하듯 바람이 차갑게 불어왔다. 칠막 배신의 대가. 궁궐의 장정들이 북을 울리며 판결을 알렸다. 묵직한 북소리는 마치 땅속에서 울려나오는 천둥 같았다. 역모의 주모자 임송재, 사형에 처한다. 제산대군 종신 유폐에 처한다. 수건 궁 밖으로 추방한다. 포승줄에 묶인 채 무릎 꿇은 임송재는 마지막까지 눈빛을 굽히지 않았다. 그는 이연을 똑바로 노려보았다. 전하, 당신은 오늘 이겼지만 당신의 왕좌는 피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나는 쓰러져도 또 다른 누군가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절망이 아닌 오히려 비웃음에 가까웠다. 그러나 이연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다. 송재, 내 말은 더 이상 의미 없다. 백성을 위한다는 허울로 내 욕심을 채운 것뿐이다. 병사들이 그를 끌고 갔다. 발자국 소리가 멀어질수록 궁궐은 점점 더 깊은 정적에 잠겼다. 제산대군은 유폐형을 선고받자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는 이를 악물고 바닥을 노려보았다. 이 억울함 죽어서도 잊지 않겠다. 수건은 눈물에 얼룩진 얼굴로 끌려가며 지영을 향해 이를 갈았다. 내가 아니었다면 나는 왕의 곁에 남아있었을 것이다. 기억해라. 내 한은 네게로 향할 것이다. 그녀의 비명 섞인 목소리가 멀어질수록 지영의 가슴은 얼어붙었다. 모든 판결이 끝난 뒤 이연은 홀로 대전 위에 앉아 있었다. 화려한 비단 장막 아래 그의 어깨는 유난히 무거워 보였다. 내가 가장 믿었던 자들. 그들이 모두 내 뒤에서 칼을 겨눴구나. 그의 목소리는 갈라졌다. 왕자는 견고해졌지만 마음은 텅 빈 궁궐처럼 공허했다. 그 순간 조심스럽게 다가온 이는 연지영이었다. 그녀는 한 걸음 떨어져 무릎을 꿇었다. 전하, 흔들리지 않으셔서 감사합니다. 그 결심이 역사를 바꿀 것입니다. 그녀의 말은 짧았지만 그 울림은 컸다. 이연은 고개를 돌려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 눈빛 속에는 슬픔과 고통, 그리고 이제 막 피어나기 시작한 연민과 사랑이 깃들어 있었다. 이연은 잠시 숨을 고르고 결심한 듯 입술을 굳게 다물었다. 그리고 손수 건네준 작은 책 한 권. 망운록이라 이름 붙였다. 그대와 함께한 날들을 기록한 책이다. 이 순간이 곧 망운록으로 이어지며 이연과 지영의 관계가 왕과 여인에서 운명을 함께하는 동반자로 발전하게 된다.
팔막 망운록. 조용한 밤 내전의 등불만이 깜빡이고 있었다. 모든 음모가 드러나고 피비린내 나는 숙청이 끝났지만 이연의 마음속은 공허했다. 책상 위에는 먹빛이 아직 마르지 않은 작은 책 한 권이 놓여 있었다. 이연은 붓을 내려놓으며 지영을 향해 천천히 걸어왔다. 연숙수. 그는 처음으로 그녀를 부를 때 목소리에 부드러운 온기를 담았다. 망운록이라 이름 붙였다. 너와 함께한 날들을 기록한 책이다. 지영은 놀라 눈을 크게 떴다. 책을 받아 펼쳐보자 그녀가 만든 음식들이 한 장 한 장 정성스레 그려져 있었다. 옆에는 짧지만 울림 있는 글귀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다. 성군의 아침죽 속이 편안해야 말이 고운 법. 공기밥 향기는 사라져도 마음은 남는다. 재첩된장국 눈물 속에서도 따뜻함을 잃지 않는다. 지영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전하, 이런 기록을 저를 위해 쓰신 겁니까? 이연은 미소 지었다. 너 덕분에 나는 음식을 맛으로만 대하지 않고 마음으로 느끼게 되었다. 그대는 내 혀를 살리고 내 마음을 살렸다. 그의 고백은 짧았지만 진심이 묻어 있었다. 지영은 목이 메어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이었다. 책의 첫 장을 넘기자 알 수 없는 빛이 책 속에서 뿜어져 나왔다. 눈부신 광채가 방안을 가득 채웠다. 이연은 깜짝 놀라 책을 움켜쥐려 했지만 이미 지영의 몸이 빛 속에 휘말려 들어가고 있었다. 안 돼! 그의 외침이 방안을 찢었다. 지영은 마지막 순간 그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눈부신 빛 속에서 입술이 떨렸다. 전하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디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녀의 몸은 빛 속으로 사라졌다. 방 안에는 책장만이 덩그러니 남아 있었다. 이연은 허공에 손을 뻗은 채 무너져 내렸다. 책장을 부여잡은 그의 눈에 눈물이 번졌다. 왜 왜 나를 두고 떠나는가? 그의 절규는 고요한 내전에 메아리쳤다. 등불은 꺼질 듯 흔들렸고 남겨진 책장은 쓸쓸히 바람에 넘겨졌다. 구막 현대 환세반. 눈부신 빛이 사라지고 지영은 거친 숨을 몰아쉬며 눈을 떴다. 창밖으로는 구름 위를 나는 비행기의 풍경이 펼쳐져 있었다. 심장이 요동쳤다. 여긴 다시 미래. 그녀의 손에는 여전히 찢긴 망운록의 첫 장이 꼭 쥐어져 있었다. 손끝이 떨렸다. 꿈이 아니었어. 정말 다녀온 거야. 지영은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내들었다. 검색창에 조선, 왕 이연을 입력했다. 곧 화면에 기록이 떴다. 이연 성군으로 나라를 다스렸으나 병으로 요절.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역사가 바뀌었구나. 폭군이 아니라 성군으로 기억됐어. 안도의 한숨이 섞여 나왔지만 동시에 가슴 한쪽이 텅 빈 듯 허전했다. 그와 함께 웃던 순간 그의 손길, 그의 목소리 모두 꿈처럼 멀어졌다. 시간은 흘러 지영은 결국 결심했다. 그를 위해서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건 요리뿐이야.
그녀는 작은 레스토랑을 열었다. 간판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환세반 이 밥을 먹으면 돌아가고 싶은 순간을 떠올리게 한다. 식당 안에는 재첩된장국, 공기밥, 식초 숭늉. 과거 이현이 맛보았던 음식들이 메뉴로 채워졌다. 손님들이 한 숟가락을 뜰 때마다 말했다. 이상하다, 마음이 따뜻해져요. 잊고 있던 어린 시절이 떠올라요. 레스토랑은 곧 입소문을 타고 대성공을 거두었다. 그러나 지영은 웃음 뒤에서 언제나 빈자리를 응시했다. 그 자리는 찢겨진 망운록 첫 장처럼 채워지지 않은 공백이었다. 늦은 밤 손님이 모두 떠난 식당. 조용히 불을 끄고 카운터에 앉아있던 지영은 망운록 첫 장을 꺼내들었다. 그녀의 손끝이 종이를 쓸었다. 전하 아니 이현. 당신이 지켜낸 세상에서 내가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대가 성군으로 기억된 게 너무 기쁘지만 나는 여전히 그대를 그리워합니다. 눈물이 한 방울 종이 위에 떨어졌다. 그 순간 바람이 창문을 흔들며 작은 종소리가 울렸다. 지영은 눈을 감았다. 그러나 문득 등 뒤에서 들려오는 발자국 소리에 눈을 떴다. 비 내리는 밤 식당 문이 열리며 한 남자가 들어섰다. 그의 손에는 익숙한 무언가가 들려 있었다. 찢겨나간 망운록의 첫 장. 그 순간 지영의 심장이 세차게 뛰었다. 신막재회. 늦은 밤 비가 내리는 소리가 유리창을 두드렸다. 식당 환세반은 불이 꺼지고 적막만이 흐르고 있었다. 지영은 홀로 카운터에 앉아 찢긴 망운록 첫 장을 매만지고 있었다. 그때 문 위에 작은 종이 딩동 소리를 냈다. 누군가 식당 문을 열고 들어왔다. 검은 코트를 입은 남자가 젖은 머리칼을 털며 들어왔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카운터로 다가와 손에 든 종이를 내밀었다. 지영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그 종이는 분명 망운록에 잃어버린 첫 장이었다. 이걸 당신이 잃어버렸죠, 연숙수. 낯설어야 할 목소리. 하지만 그 순간 지영의 심장은 강하게 쿵 하고 뛰었다. 그녀의 시선은 본능처럼 남자의 손등으로 향했다. 그리고 숨이 멎을 뻔했다. 그곳에는 과거에 봤던 흉터가 그대로 남아 있었다. 말할 수 없는 전율이 온몸을 감쌌다. 전하 아니 이현. 그는 부드럽게 웃었다. 왕은 한때였소. 지금은 그대를 찾아온 사람이다. 지영의 눈에서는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그녀는 종이를 떨리는 손으로 받으며 흐느꼈다. 정말 날 찾아온 거예요? 꿈이 아니죠? 그대 없인 내 하루가 허전했다. 세월을 건너도 결국 나는 그대를 찾아왔다. 그의 말은 짧았지만 그 안에는 긴 기다림과 그리움이 담겨 있었다. 지영은 더는 참지 못하고 그에게 달려들어 안겼다. 두 사람의 눈물이 서로의 어깨를 적셨다. 그날 이후 환세반의 풍경은 달라졌다. 이현은 식당의 한켠에서 요리를 거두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고 지영은 웃음을 잃지 않았다. 손님들은 가끔 물었다. 사장님, 저분은 누구예요? 참 든든해 보이네요.
지영은 살짝 웃으며 대답했다. 제 인생 최고의 손님이자 함께 요리하는 동반자랍니다. 햇살이 비치는 어느 날 두 사람은 저작거리 장터에 나섰다. 나란히 서서 재첩을 고르는 모습은 마치 오래전으로 돌아간 듯 했다. 재첩은 작아도 깊은 맛이 있죠. 그래서 내가 그대를 사랑했나 보다. 환세반의 간판. 구름 문양 아래로 글귀가 새겨졌다. 사랑은 시간을 이긴다. 그리고 밥은 마음을 붙잡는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